하루가 다 지나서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.
난 그냥 난 그냥 그렇게 살아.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.
Wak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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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wling. Waka waka waka. Wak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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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wling. Waka waka waka.
흔들리지 않고 말해주는 말 나는 나온데 가도나 모두 힘을 다해 이겨낼 거야. 나를 지켜봐.
자, 그러면 결정하겠습니다. 저희는 비투비의 오케이 그리워하다. 오케이.
네.
오케이. 자, 이제 하트팀.
하루가 다 지났어.
어, 뭔가 오늘 의상이 약간 비투비 선배님 같기도 하고요.
네, 약간 이 날씨에 우리 따뜻한
My, my life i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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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complete. It's missing you.
아, 오늘도 피곤해. 다를 게 없이 하나도 안 어색해. 혼자 있는 게 너무 것 같다. 내가 이렇게 살아. 내 좀 허전해. 난 여전히 거기 있나 봐.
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나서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.
난 그냥 난 그냥 그렇게 살아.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.
다 괜찮을 거라 되뇌어봐도
오늘 손머리 위로.
하루의 끝에 또 너로 남아 없인 안 될 것 같던 내가 이렇게 살아. 사실 좀 허전해. 넌 여전히 여기 있나봐.
아직 너를 원해. 몇 년이 지나도 난 아직 널 그리워해. 난 아직 기억해. 우리 처음 봤을 때, 네 옷차림과 머리 스타일도 다 정확하게.
봤을 때. Oh,
I pray for you every night and day. Hope that somebody say, say, say once again. Yeah. 아직도 내 마음
속에 너 Oh, oh, hey. 너를 그리워하다 다 지났어.
Hey.
너를 그리워하다 연이 가버렸어. 난 그냥 그렇게 살아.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.
잠에서 깨어 헝클어진 머리처럼 내 일상 꽤나 엉망이 돼버렸어. 책임져 아무렇지 않은 척 드리워진 표정도 내 모든 것에 스며든 네 흔적도 책임져 아직도 안 잊을 수 없나 봐.
책임져. 책임져.
다시 돌아와줘.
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.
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.
잊으려 하다 하루가 지나가도 너를 지우려 하다 일 년이 가버려도 난 그냥 그렇게 살아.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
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.
Yeah!
어,
칠십이 점 넘어요. 와! 네, 지금 저희 하트팀이 일 라운드 팔십삼 점, 이 라운드 구십일 점, 합계 백칠십사 점.
예.
잠깐.
어, 그리고
우리 삼 라운드까지 있으니까 삼 라운드 때 뒤집기 기회를 주세요.
네네. 아니,
그렇죠.
아니 뒤집을 거면 앞에 게임 왜 합니까? 아 그렇긴 한데 잠깐만.
아니 우리가 활주까지
내가 지금 뒤집으러 온 것 같네.
<laughs> 야.
아 그렇긴 한데 지금 추위 떨고 있는 몬베베들 한번 봐주세요. 한번 기회를 주세요. 우리 하트 몬베베들은
아니 아니 진정하시고 진정하시고 저희가 반대된 상황이었어도 저희는 그렇게 했었을 거예요.
자. 자
네. 저희는 그렇게 안 해요.
<laughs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우리 하트팀이 백칠십사 점이고 오리팀이 이제 일 라운드가 칠십사 점, 이 라운드가 칠십이 점에서 백사십육 점인데 지금 거의 한 삼십 점 정도가 지금 차이 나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그냥 해주시죠.
오.
뒤집기.
아 오케이.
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. 마치 죄인인 것처럼 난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. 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가.